카본램프로 만들어진
예쁜 오방난로를 소개합니다.
처음에 오방난로라고 해서 옛날 난로 이름인 줄 알았습니다. 다섯 방향을 뜻하는 오방이더군요. 근데 이 티엔느 오방난로는 예쁘기도 하지만
다섯 방향 각각 컨트롤이 가능해 필요한 쪽만 켤 수 있었습니다.
게다가 나노 카본 램프를 사용해 3초 만에 뜨거워집니다. 뻥 아닙니다. 카본 히터는 석영관 히터 대비 전기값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.
디지털 타이머를 적용해 잘 때도 째각째각거리는 타이머 소리 없이
따뜻하고 안전하게 사용하세요.
좌식 높이에 맞게 사용이 가능하지만 다리를 연결하면 소파, 침대, 의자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높이에요. 일산화탄소 등 유해물질이 없이 사용 가능하다니 건강엔 문제가 없겠군요.
수평이 기울어지면 자동으로 센서가 전원을 차단하기 때문에 걱정 없습니다. 이 목소리는 럭키 아빠 목소리가 맞습니다.